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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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넣기만 하면 된다.
나 존나 짜 씨새끼야. 다 붙였나 보자.
두 세트 가요.
지랄하지 마.
빵 없어 임마.
먹었어. 이 중에 있어. 누구야? 누가 먹었어?
실프님 돈 떨어지셨나요?
지금 돈 찾는 중.
저 내가 볼 때 똘복님이 발로 밟고 있을 듯.
죄송한데 저 접속도 못했거든요.
까비.
자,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지금부터 전국 트수분들의 개소리 감지 능력 향상을 위해 듣기 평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말을 듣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가 무엇인지 감지하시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배신도 안 하고 템도 모아가지고 다 이제 주는 자원봉사자이기 때문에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이따가.
찾으셨나요? 끝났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찬우 친구 지누인데 그 뭐 하는지 모르고 일단 불려왔거든요. 불러가지고 알아서 잘 챙겨주겠죠, 저희 친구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그럼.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수닝닝닝닝.
안녕하세요.
네.
처음이지만 제가 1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프입니다.
방금 어떤 가소로운 새끼가 1등 한다고 했는데요. 제가 확실하게 짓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주인공. 와, 즉사쇼. 와.
아, 예. 자, 박수 한 번씩 주세요. 다들.
짝짝짝짝짝짝짝짝.
아, 예. 오늘 뭐 빵 만들어가지고 어디다 넣는 컨텐츠라고 들었는데 무기만 만들 생각이니까 그런 줄들 아세요.
오.
야, 저거 죽이면 템 나오겠다.
어, 저거구나 벌써.
아, 나 누구랑 팀할까? 나 위치 추격인데? 뭐야, 나 개사기 능력 나왔는데?
진짜? 나돈데.
아, 진짜 형 능력 뭐임?
나? 너 나랑 팀할 거야?
아이, 당연하지.
진짜지?
아, 우리 딱 팀 하기로 얘기 끝내놨잖아.
그랬지?
아, 그럼.
나 cloaking.
능력이 그 투명되는 거야?
어.
개사기네. 팀하자.
야, 너 어디야?
<laughs> 지랄 말고 좀 이따 만나자.
아니, 왜 좀 이따. 아니, 야, 뭐야, 왜 뭐가 지랄 말고야? 오케이.
안녕.
<laughs> 첩자 새끼가 하나 있던데.
언제부터 듣고 있었니?
너 지금 우리 능력 다 들은 이상 너 우리 팀 해야 돼.
맞지.
그거는 내가 선택할 일이지. 주도권은 나한테 있는데.
너 뭐야?
진우야, 난 항상 그렇게 생각했어. 난 네가 친구인데 형 같아. 형님이라고 불러도 될까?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하늘섬 가려면은 탑 쌓아서 가야 돼?
뭐 무조건 탑 쌓아 가야 돼.
그럼 낙댐도 이제 물락법 해야 되고.
어.
아, 이거 피지컬 딸리면 뒤지겠는데.
그래서 내가 딱 올라가서 너한테 밀을 주려고.
그 올라갔다가 밀 안 줄 거잖아.
아이, 주지.
아, 나 진짜 너무 못 믿는다 진짜로.
아, 진짜 나는 이런 컨텐츠 할 때마다 한 번 팀 끝까지 팀.
나 이렇게 비슷한 얘기 하는 애들을 몇 명 알거든. 마인크래프트 하던 애들 중에 너도 잘 아는 애들인데 마인크래프트 했던 애들 중에 내 주변에 있는 애들이.
아, 나 근데 진짜 그 사람들이랑 좀 다름.
어, 그래?
나 진짜 믿어도 돼. 얼굴 보고 얘기할래?
말을 되게 무섭게 하네.
아니.
아니, 잠깐만. 김진우.
어?
너 능력 뭐냐고.
알려주겠냐?
내가 생각했을 때 형은 그냥 머리가 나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나는 화끈하게 하기 위해서. 아유, 수닝님, 아이고
아이고.
저기 혹시 여기 세 분이 벌써 팀 먹으셨나요?
오셨구나 진짜. 예. 아니
저희
아니요, 아니요. 저는 간만 보고 있어요.
4명이죠 여기 지금 수닝님까지.
아, 네 명인가요?
저는 이제 수닝님이랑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는 제가 득볼 게 없다는 거를 꽤 절실히 깨달아서.
와, 오케이. 이렇게 나온다. 확인.
아니 근데 너
오케이.
와 진짜.
빼고 저기 저 인간 있잖아. 아니 능력이 뭐가 있다고 뭐 자기 능력 좋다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자기가 정확히 무슨 능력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는 사람을 데리고 뭐 어떻게 게임을 하겠어.
아니 그러시든가.
아, 진짜요? 능력 모르시는 분이 계시구나.
아니 알아요 알아요. 저 새끼 지금 날조하는 거예요. 지금 수닝님이 저를 못 믿게 만들려는 저 이중 뭐랄까 저 첩자야 첩자제.
이간질, 이간질.
이간질이야 이간질. 교수님?
아, 혹시 근데 능력이 다들 어떻게 되시나요?
수닝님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헐크.
핑맨이 저거는 구라핑이고.
아, 나 진짜 60초에 한 번 헐크로 변해가지고 김똘복은 팹니다. 써있음.
<laughs> 아, 리얼?
그 말든?
이게 뭐야?
안녕하십니까?
아씨, 또 다이아야?
안녕하세요.
아씨.
선생님 지랄하지 마시고요. 선생님 다이아요?
어, 예.
님 이 컨텐츠 하면서 제가 자원 캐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오.
와, 다이아 미친! 잠깐만, 하나.
아무리 봐도 구라 사운드인데?
아니, 뭐, 야, 다이아 갑바에 왜 스킨이 있냐?
진짜 다이아 캤나 본데?
아, 왜 날 못 믿지, 쟤는?
아니 구라핑인가 헷갈렸는데 이 정도면 진실이네.
아니, 뭘 구라핑이야. 내가 거짓말 친 적 있어, 언제?
예.
그건 맞지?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Hi?
뭐 딱 느낌이 합병 제안하러 오셨나 보네요.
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뭐 하나 궁금해가지고.
예. 뭐 물어보실 거예요?
능력 뭐예요?
아니 너희 <laughs>
저 하츠네 미쿠요. 하츠네 미쿠.
아, 뭐 하는 새끼인데요?
아, 하츠네 미쿠가 아닌데? 잠깐만, 또 헷갈렸네.
어?
후츠크 미츠네요.
뭔데? 그니까 이 새끼야.
그 죽을 때마다 활이랑 화살 주고요. 화살 맞으면 독 때문에 아야 아야 아파요.
오.
나는 Explosion.
그게 뭐야?
저거 죽이면 몸 터져가지고 주변에 다 개박살나. 아, 근데 진짜겠냐고. 아니?
진짜야. 내가 확인했어요.
아, 진짜로? 그럼 둘이 팀이야? 김돌복은 팀이야 뭐야?
나
김똘복은 몰라. 그냥 갑자기 우리 카톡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톡방 껴들었음.
아, 또 말을 왜 그렇게 할?
똘복 형, 우리의 힘이 되고 싶어요?
예. 아유, 여러분의 칼이 되고 싶지요.
우리의 힘이 되고 싶다면 빨리 가운데 와봐. 너 죽여서 빵 좀 먹게.
어.
우리 빵 공장 만들자.
개꿀인데 형. 그럼 희생해. 나중에 빵 줄게.
<laughs> 아니, 형 그냥 리스폰만 누르면서 아가리만 털면 돼, 진짜로.
죄송한데 그럴 거면 절 왜 불렀어요, 씨발.
아, 주인공이야 주인공 진짜.
진짜 주인공.
지랄하지 마.
아, 근데 저 형 능력 진짜 좋아.
나 능력은 진짜 좋아, 얘들아.
뭔데?
Cloaking이야.
야, 실프야.
어.
그 다이아 검을 만들어서 나한테 줘. 나 완전 Dark Templar 할 수 있어. 일꾼 다 자르고 올게, 내가.
근데 내가 볼 땐 둘이 팀이야, 지금.
나랑 김돌복이랑?
맞지?
와, 진짜 선 넘지 마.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근데 뭘 선을 넘지 마, 이 미친 새끼야.
방금.
뭔 소리야. 무슨 뜻이야, 씹새끼야?
내가 쟤랑 팀이겠냐고. 오늘 영어무빙도 할 줄 모른다니까?
쟤? 예? 할 줄 알거든?
아, 근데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방금 무의식적으로 옹호하는 게 있었거든?
미안한데? 배웠거든? 아니, 실프야, 너 왜 여기 와서 지금 저거라고 impostor를 찾고 있어?
진짜
아니, 씨발.
어몽어스를 얼마나 한 거야? 저 형을 챙긴 거는 진짜 Dark Templar 돼가지고 오늘 진짜 왕태당할까봐 좀 챙긴 거야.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내 분량은 내가 알아서 챙겨, 새끼야.
<laughs> 우리 넷이 팀 할까 딱 이렇게?
근데 그니까 나도 되게 괜찮은 생각인 것 같거든.
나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은데.
나 능력이 진짜 좋아.
근데 핑맨은 능력이 뭔데?
좋은 생각이라며.
아, 나 헐크.
헐크? 헐크는 능력이 뭐야?
읽어줄게.
화나면 막 화내.
자, 80초에 한 번씩 헐크 능력을 철개 우클릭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그 버프를 받고 쿨 타임은 228초.
한번 하얗게 불태우는 거네?
아, 근데 우리 팀 해야 될 것 같은 게 저희 5명 통화 중인데?
저기.
저거 결성한 건가?
아, 네, 그냥 내가
그래.
그런 것 같은데.
봤을 때 그냥 간 보는 거야, 저기 다. 김똘복이 우리 간 보듯이.
아, 뭔 간을
먹어보니까 짜냐? 어?
짜, 존나 짜, 씨새끼야.
그 님들 그리고 하나 팀 하나 줄까?
뭔데?
그 상자 만들어서 템 숨겨놓고 꺼내 쓰는 게 좋다.
오.
설마 아직까지 상자 안 만드는 사람이 김똘복?
에, 와타시?
<laughs>
아니네.
나만 아는 곳에다 숨겨놓으면 되는 거지.
아이, 우리 모두 아는 데다 숨겨놔야지, 우리 팀이니까.
와, 혼자만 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예.
와, 진짜 딱 보인다. 싹수가 보인다.
그러니까 혼자 할 때의 그 1인칭 시점으로 말하는 거지?
와.
오해하지 말고.
뭐야, 나는 상자 공유해서 다이아 넣어줄라 했는데 뭐 나한테 검 만들어 달라니 지상자는 또 지 혼자 만들라 했네. 진짜 자판기 만들어 버리고 싶네. 진짜 뉴비 챙길라 했는데.
똘봉님 팀? 똘봉님 팀?
<laughs> 저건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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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아, 나 미를 봤다. 둘이 아 하면서 자판기 되는 미를 봤다.
저희 공동주입니다. 제가 여기 집안이랑 여기 다 토대 설치한 사람이거든요.
아, 코카콜라 나온다.
악어님이 이제 저기 인간 공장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사람을 잡으러 오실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이제 여기다가 용암을 부어서 악어님을 한번 초기화시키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나쁘지 않은 전략 같은데요.
네, 그래서 <laughs> 판단이 빠르시긴 하네.
미끼가 나라고 이 새끼야? 아이 그럼 이 새끼 좀 죽여줘요. 자꾸 나 미친 새끼 이거 야 이씨.
아, 씨발, 여기 실프 들어왔으니까
와 이거 실프가 집도한다. 실프가 집도한다.
오, 실버 다 죽인다.
차라리 실프를 죽인 다음에 이 공장 없애. 씨.
끊을 수 있어, 끊을 수 있어.
야, 끊었겠다. 이거 끊었겠다.
오모사 칼, 오모사 칼.
끊었겠다. 끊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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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나와. 먹고 나와. 먹고 나와. 먹고 나와. 가브리버 가브리버.
근데 실프 안 터지는데? 아, 잠깐, 실프 안 터졌잖아.
실버 아니야, 아니야. Explosion 아니야. Explosion 아니야. 얘 템 누구한테 있냐? <laughs> 개콘이다.
너블 팀, 너블 팀, 너블 팀.
<laughs>
아니, 여기 개판이네. 여기가 살아있는 지옥이지.
여기가 지옥이야. 여기 한 번 들어가면 지옥이야. 내가 얘기했잖아. 들어가면 끝이야. 야, 운영자 이거 구경하고 있는 거 보소.
지누야 잠깐만 들어봐. 우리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지누야 이럴 때 아니 잠깐만.
내놔.
아, 지누야 잠깐만, 나 오늘 뒤지기밖에 한 게 없어. <laughs> 핑맨 너 씨발 다음부터 나 보지마 개새끼야.
<laughs> 잠깐만, 근데 악어님 어디 갔음?
혼자 돌아가라는 거라니까요.
빵집 오픈까지 얼마 안 나왔는데.
아 그니까
아버님 어디 계세요? 지금 이 근처인데?
써요? 좌표.
잠깐만. 이 새끼 여기야.
없는데 빵도 아니야?
아니 이게 이 새끼 빵집 위에 있는 거 같은데 지금?
땅속에?
여기 왜 계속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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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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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빵집 안에 있다. 빵집 안에 있다. 빵집 안에 있다.
와, 싸워!
악어 일단.
야, 사람 많잖아 지금! 싸워 싸워 싸워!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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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야 지금 악어 때려야 돼. 악어 때려야 돼.
악어 일단 빵 100만 개,
악어 때려야 돼.
예, 쳐다봤는데.
빵 100만 개.
빵 못 넣게, 빵 못 넣게, 빵 못 넣게.
잠깐만, 지금 설마 넣고 있는 애 있나 보자.
내가 한 명씩 이거.
아, 지금 실프 건방지게 빵을 넣어놔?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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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조져 악어 조져 악어 조져 악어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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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조져.
넣어버렸어요.
와, 4세트. 야, 빵집 돌려. 야, 들어가. 자판기 들어가.
아니 나 왜? 아, 나 이제야 바깥 공기 좀 봤다. 아무도 못 먹었어요, 개새끼야.
여러분들 지금 지누님 안 보입니다. 지누님 어디서 지금 개수작을 부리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언덕 위에서 구경 중. 어차피 저기 들어가면은 처맞기밖에 더 해요, 저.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거짓말하지 먹었잖아. 뭐야, 빵 누구한테 있어? 빵 누구한테 있어?
아니, 빵을 가진 사람이 없다고 애초에. 미친, 뭐 하는 거냐 우리.
아, 근데 여러분들 방금 제가 제 몸에 빵 한 세트 들어왔거든요? 이거 누가 먹었죠?
아니, 그러니까 누가 먹었다니까. 빵이 있었어. 잠깐만, 실프님이 조용해.
저 왜 마이크 꺼져 있죠?
잠깐만, 너불이 지금 숲속에서 갑자기 그쪽 가고 있음, 빵집.
와, 내가 너 안 죽이고 봐줬잖아, 미친 새끼야.
너불이 올라가요, 너불이 빵.
너불이 온다. 너불이만 막으면 된다. 너불이만 막으면
밖에 지금 밖에.
아니, 아무 이 새끼는 빵 먹었는데 왜 날 괴롭혀?
빵집
다쳐, 다쳐, 빵집에 다쳐. 상자에 다쳐. 어떤 새끼가 내 상자 채워놨어! 공장 돌려, 공장 돌려. 4분 동안 김똘복, 4분 동안 즉사쇼 하자. 김똘복의 즉사, 즉사, 쇼쇼쇼.
아, 뭐 개소리야.
뭐야, 일단 다 죽이고.
나나양,
어, 그래?
나 장비 뺏기기 싫은 것 뿐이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나 방금 지누 죽였는데 템창에 빵 하나 들어와 있는데?
지누님 빵 숨겨놨어요?
저 죄송한데 제가 숨긴 게 아니라요. 그 상식적으로 방금 제가 뒤졌으면 빵이 나오는 게 정상이 아닐까요?
네.
저건 저 녀석의 지능 문제지 제 문제가
넣기만 하면 된다! 두 세트 가요! 두 세트죠! 두 세트 지누한테 있다! 두 세트 지누한테 있다!
김진우야, 김진우 죽여!
저 템칸 없어서 못 주었음.
야, 누가
누구야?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이 중에 있어.
야,
일단 배 다 갈라.
일단 배 갈라.
아이고, 이
왜 이래? 뭐 같은 처지라고 너? 아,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나니
야, 배 갈라. 일단 배 갈라. 누가 상자 열었어?
일단 배 다 갈라, 배 다 갈라.
어쌍 이 새끼
야, 지누 배 갈라봐.
자, 빵집이 다쳤습니다. 싸움을 멈춰주시고요.
끝난 거야?
자, 한번 한 분씩 봐볼게요. 수닝님부터. 자, 이렇게 되면 빵을 가지고 튀어라 실프님입니다.
아장아장 씹어먹어, 씹어먹어.
1등 실프님.
오늘 합방 내 분량 누가 책임질래?
뭔 소리야, 분량 1등인데.
근데 네가 분량 1등이야.
아니 이 모든 빵이 지금 그 똘복님 곱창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저 한 가지만 해봐도 돼요? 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요?
게임은 끝났지만 제 상자에 빵 하나만 넣어봐도 될까요?
빵 하나가 없네.
이게 빵을 이렇게 넣는 거구나.